선교와 축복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교회의 다음 세대들이 이제 이번 주에 드디어 멕시코로 선교를 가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선교 헌신 예배로 드리게 되었습니다. 이 교회의 선교에는 크게 두 가지 차원이 있습니다. 하나는 직접 가는 선교가 있고 다른 하나는 이렇게 보내주는 선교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교회의 다음 세대들 그리고 부모님들이 직접 선교지로 가서 현지 교회를 섬기게 됩니다. 저희 선교팀이 이 선교를 위해서 여러 가지 준비를 했습니다. 스페인어 찬양도 연습하고 멕시코 현지 교인들에게 보여줄 태권도, 한국 고전무용, worship 댄스 이런 거 다 준비했습니다. 또 멕시코에 있는 그 학생들을 위해서 한국 음식을 만들어주려고 또 준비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우리 교회 선교의 전부가 아닙니다. 선교에는 이렇게 보내는 차원의 선교가 있습니다. 한 달이 넘는 기간 동안에 온 교회 성도님들이 다 같이 함께 이 단기 선교를 준비해 주셨습니다. 어떤 성도님들은 열심히 음식 만드시고, 어떤 성도님들은 또 이렇게 바자회 물건 열심히 가져오시고 준비하시고, 또 어떤 분들은 기꺼이 귀한 물질을 헌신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교인들이 함께 이 선교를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이 교회가 선교할 때 이 보내는 역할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물론 이렇게 선교 가지 않으면 선교가 안 됩니다. 그런데 보내주는 교회가 없어도 선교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선교의 역할이, 이 선교의 사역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역과 굉장히 비슷합니다. 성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신 것은 성부께서 이 성자를 보내주셨기 때문입니다. 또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신 것은 성부와 성자께서 성령을 보내주셨기 때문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이 선교 사역이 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역과 연결이 되는 겁니다. 놀라운 것은 이 선교가 하나님의 축복과 아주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다라는 겁니다. 저희가 오늘 찬양 가운데 고백한 것처럼 하나님은 만복의 근원이십니다. 모든 좋은 복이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에게 흘러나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 복을 주시기를 정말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제사장을 세우시고 이런 명령을 하십니다. 민수기 6장 22절부터 보면 제사장의 축복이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보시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제사장들을 말합니다. 제사장들에게 이렇게 말을 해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너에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너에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너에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그들은, 그 제사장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복을 받기를 원하십니다. 근데 이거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복을 받기를 원하십니다. 시편 67편 보시면 이 복이 선교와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음을 저희가 보게 됩니다. 오늘은 하나님이 주시는 복과 선교의 관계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부분으로 나눠서 오늘 본문 살필 텐데, 첫 번째 복의 내용, 두 번째 복의 목적, 세 번째 복의 결과가 되겠습니다. 먼저 복의 내용이 무엇인지 보겠습니다. 시편 67편은 민수기 6장에 나오는 이 제사장의 축복으로 시작이 됩니다. 1절 보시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지금 이 시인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축복해달라고 간구를 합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하나님 백성들은 결국 복을 받게 돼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복을 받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받는 이 복이 도대체 어떤 복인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복에는 크게 두 가지 차원이 있습니다. 하나는 영적인 차원이고 다른 하나는 육체적 또는 물질적인 차원입니다. 영적인 차원의 복은 보이지 않는 복을 말합니다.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을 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가장 중요한 이 영적인 차원의 복이 뭐냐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모든 생명과 복의 근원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이 생명과 복을 이렇게 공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인간이 하나님께 불순종해서 타락을 합니다. 그 결과 모든 인간이 하나님으로부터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따라서 인간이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과 복으로부터도 이렇게 분리가 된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라는 것은 다시 하나님과 연결되고 하나님과 화해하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라는 것은 이제 하나님의 생명과 복을 다시 공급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물고기가 물에서 사는데 물 밖으로 나간 물고기가 이렇게 펄떡입니다. 이게 살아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물 밖으로 나간 물고기는 숨을 쉬지를 못합니다. 물 밖으로 나간 물고기가 막 이렇게 펄떡이는 게 좋아서 그런 게 아니라 괴로워서 숨을 쉴 수 없어서 발버둥 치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과 분리된 인간도 이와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라는 것은 물 밖으로 나갔던 물고기가 다시 물 안으로 들어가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에 우리는 다시 하나님의 품으로 들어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과 분리되었던 인간이 다시 이렇게 하나님과 연결되는 것, 이게 바로 구원입니다. 이 구원이 우리가 받는 영적인 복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복이 이게 전부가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면 다른 눈에 보이는 관계들도 점점 회복이 되기 시작합니다. 우선 이렇게 보이지 않으시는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이 되면 나 자신과의 관계가 회복이 됩니다. 자기 자신과 사이가 좋지 않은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사람들이 자기 자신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근데 나를 사랑하지 못하면 다른 사람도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면 나 자신을 먼저 용납하고 나를 사랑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 나를 아껴주는 것과 이기적인 것은 완전히 다른 겁니다. 나를 사랑하고 나를 아껴줄 수 있어야 비로소 다른 사람도 우리가 사랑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면 이제 나를 세상의 눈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으로 볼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은 나를 아주 아주 존귀하게 여기십니다. 그래서 가장 소중한 아들을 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를 사랑하고 나면 이제 내 가족들을 사랑해 줄 수 있는 힘이 생기게 됩니다. 결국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면 배우자도 사랑할 수 있게 되고 자녀들도 사랑할 수 있게 되고 부모와 형제들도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면 우리 몸도 더 건강해집니다. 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다 의탁할 수 있으면 스트레스와 불안이 확 줄어들게 됩니다. 물론 때로는 또 기적적인 치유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면 또 자연스럽게 어떤 물질적인 형통도 경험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물론 우리가 하나님 믿는다고 모두가 다 큰 부자가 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자기 백성이 굶어 죽지 않도록 돌봐주십니다.
우리가 먹을 것 자체가 없으면 너무너무 고통스럽습니다. 하지만 사실 오늘 미국이나 한국에서 먹을 게 없어서 너무 괴롭다 이런 사람들은 별로 없습니다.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되고 난 다음부터는 이 부요함이란 것은 본래 우리 마음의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부자라고 다 행복하고 가난하다고 다 불행한 게 아닙니다. 돈이 많아도 늘 불평불만하고 괴롭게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돈이 별로 많이 없어도 기쁘고 감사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마음의 평안과 기쁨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자족하면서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한번 주위에서 늘 감사하며 살아가는 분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분들이 돈이 많기 때문에 감사하고 기뻐하면서 살아가십니까? 아마 그렇지 않을 겁니다. 하나님 백성들의 능력은 세상적인 돈이나 권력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백성들의 진짜 능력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에 달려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복을 풍성히 받아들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축복의 목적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하나님의 백성들이 복을 받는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복을 주시는 목적은 바로 선교입니다. 선교. 2절 보시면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게 알리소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또 그의 자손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신 목적이 뭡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서 모든 민족, 모든 나라를 구원하기 원하셨습니다. 창세기 18장 18절을 보시면 아브라함을 찾아온 천사들이 하나님의 뜻을 말합니다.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내가 그로 그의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제사장 나라로 삼으셨습니다. 제사장이란 하나님과 사람들 사이를 중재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의 근본적인 문제는 타락해서 하나님과 분리되어 버린 겁니다. 이 하나님과 분리된 인간은 비참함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웨스트민스터 시간에, 소요리 문답 시간에 저희가 말씀 나눴는데 비참함 속에 우리가 사는 겁니다. 우리 주위를 보시면 온통 불화의 모습이 가득합니다. 뉴스 보시면 국가들 간에 갈등하며 전쟁을 벌입니다. 또 한 나라 안에서도 이 정치적인 입장에 따라서 국민들 간에 계속해서 대립하고 갈등합니다. 또 한 가정 안에서도 가족들끼리 서로 막 싸우고 갈등을 합니다. 남편과 아내가 싸우고 부모와 자식이 갈등하고 형제들 간에도 막 갈등을 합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 한 사람 안에, 이 내면 안에서도 갈등이 일어나고 평안이 없는 겁니다. 모든 사람은 서로 사랑을 주고받으면서 행복하게 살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이 바램과는 다르게 우리는 늘 갈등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왜 그런 겁니까? 성경에 따르면 인간이 타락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분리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래 계획하셨던 인간의 삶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참된 평화와 기쁨 속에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인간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평화와 기쁨 속에서 살아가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사람이 하나님의 도, 하나님의 그 길을 따라 살아갈 때에 우리는 가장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문제는 하나님을 떠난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의 도, 하나님의 길이 뭔지를 알지 못하는 겁니다. 결국 선교가 뭡니까? 선교란 하나님의 백성이 세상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여호와의 도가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의 그 도를 따라 서로 사랑하며 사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선교인 겁니다. 자, 어떻게 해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서 살아갈 수 있습니까? 우리가 사랑하려면 먼저 내 안에 이기심, 내 안에 이 죄성을 죽여야 됩니다. 근데 이 죄성이 내 힘으로는 절대로 죽지 않습니다. 이 죄의 권세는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만 우리가 죽일 수가 있습니다. 내가 죽을 때에 우리 가족이 살아납니다. 내가 죽어야 내 배우자가 살아나고, 내가 죽어야 내 자녀들이 살아나고, 내가 죽어야 우리 부모님들이 사시는 겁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아주 아주 중요한 의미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가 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매일 십자가에서 내 이기적인 욕심과 정욕을 죽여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 안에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이렇게 사시게 됩니다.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시면 이제 그리스도께서 내 가족을 살리시고 우리의 교인들을 살리시고 우리의 이웃들을 살리시는 겁니다. 선교적인 삶의 핵심이 바로 이겁니다. 선교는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내 악한 욕망과 이기심을 죽이는 겁니다. 선교는 성령의 능력으로 가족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겁니다. 이번 저희가 가는 이제 선교지의 선교사님께서 이 선교를 가는 선교팀에게 세 가지를 부탁을 하셨습니다. 첫 번째, 감사하는 것이고, 두 번째, 기뻐하는 것이고, 세 번째, 하나 되는 겁니다. 이 멕시코가 불편한 게 아주 많을 겁니다. 이 현지 교회에, 조그만 교회 간이 화장실이 딱 하나밖에 없다고 합니다. 80명이 넘는 사람들이 이 화장실 하나를 써야 됩니다. 교회에 물론 에어컨도 없고 선풍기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숙소에서도 샤워를 편하게 할 수 없을 겁니다. 근데 이런 불편함 속에서 저희가 어떻게 감사하고 기뻐하고 하나 될 수 있을까요? 무엇보다 자기들 안에 이기심이 죽여야 됩니다. 나보다 먼저 하나님을 생각하고 나보다 먼저 우리 이웃을 생각을 해야 합니다. 선교팀을 위해서 계속해서 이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합니다. 근데 이 선교의 원리가 우리 교회 또 우리 가정에도 똑같이 적용이 되는 겁니다. 나 중심으로 생각하고 행동을 하면 우리는 감사할 수 없습니다. 기뻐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절대로 하나 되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풍성한 복을 주기를 원하십니다. 근데 이게 우리의 행복만을 위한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이 받은 복을 다른 사람들과 나눠야 됩니다. 단기 선교를 가는 팀이 성령으로 충만해서 이 하나님의 복을 나눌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성령으로 충만하셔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복을 가족들과 또 교인들과 함께 나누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로 축복의 열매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하나님 백성들의 선교는 또 다른 풍성한 축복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3절부터 5절 보시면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온 백성은 기쁘고 즐겁게 노래할지니 주는 민족들을 공평히 심판하시며 땅의 나라들을 다스리실 것임이니이다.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선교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죄와 이기심을 버리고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이 선교를 보면서 큰 충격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찬송하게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왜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 백성들이 선교를 보면서 충격을 받게 될까요? 하나님 백성들의 이 삶의 모습이 세상 사람들의 삶의 모습과 너무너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결국에는 이런 질문을 하게 됩니다. 야, 어떻게 하나님 백성들은 저렇게 살 수 있을까? 저 사람들 보니까 뭐 돈도 별로 없고, 이 몸도 아픈 것 같은데 어떻게 감사할 수가 있지? 아니, 저 사람들은 어떻게 저렇게 바보처럼 남들을 위해서 살아갈 수가 있을까? 이런 이제 질문을 하게 되는 겁니다. 2000년 교회의 역사를 보시면 이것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자, 초대교회 생각해 보십시오. 초대교회 아주 미약하게 시작합니다. 2000년 전 신약교회가 시작될 때 이 세상이 로마 제국의 지배를 받고 있었습니다. 아무 힘이 없던 초대교인들이 이 로마 제국으로부터 박해를 받았습니다. 근데 이제 이 로마 제국에 전염병이 싹 돌게 됩니다. 뭐 코로나처럼. 이제 로마 시내에 살던 그 부자들은 다 전염병 피해서 저 시골로 피난을 갔습니다. 그런데 이 전염병에 창궐한 도시에 남아서 전염병에 감염된 환자들을 돌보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아주 정성스럽게 환자들을 돌봅니다. 근데 환자들을 돌보다가 병에 전염돼서 죽어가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죽어가면서도 불평이나 원망이 없는 겁니다. 도리어 영생을 확신하면서 기쁨 가운데 평안하게 죽어가는 겁니다. 이런 교인들의 모습을 보면서 로마 시민들의 마음 가운데 큰 충격과 감동이 생겨납니다. 로마인들이 도대체 저들은 어떻게 저렇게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일까? 이 감탄과 존경을 보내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점점 더 많은 로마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됩니다. 결국 그 강력한 로마 제국이 신실한 그리스도인들에게 무릎을 꿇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런 일들이 지난 2000년 교회 역사 속에서 계속해서 반복이 됩니다.
교회의 선교는 돈과 권력 같은 어떤 인간적인 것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의 선교는 성령이 주시는 사랑의 능력으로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의 능력으로 자기를 부인하면서 이웃을 사랑할 때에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제사장의 사명인 겁니다. 자, 우리는 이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도, 하나님의 길이 무엇인지를 보여줄 중요한 책임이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 보시면 그러나 너희는 택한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교회의 권능, 교회의 능력은 하나님의 도를 따라서 살아가는 것에 있습니다. 교회인 우리가 하나님의 도를 따라 살아갈 때에 모든 민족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도를 따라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풍성한 열매를 주십니다. 6절, 7절 보시면 땅이 그의 소산을 내어주었으니 하나님 곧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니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경외하리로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복을 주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영적인 복과 또 육체적인 물질적인 복을 받아야 됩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내 안에 죄성이 죽을 때 이 복을 우리가 풍성히 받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는 이제 우리가 받은 복으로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겁니다. 우리가 사랑으로 열방을 섬길 때 열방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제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풍성한 복을 허락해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복으로 더 많은 사람들을 또 이렇게 섬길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결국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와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게 됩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께서 교회인 우리를 택하시고 교회에 복을 주시는 목적입니다. 말씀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제 저희 교회가 단기 선교를 이제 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선교를 가는 팀들, 우리 한 명 한 명 이따가 또 축복도 하고 할 테지만 너무 중요하지만 사실상 그들을 보내는 교인들의 역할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동안 온 교인이 정말로 열심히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며 준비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시고 우리에게 풍성한 복을 허락해 주실 겁니다.
선교에서 가장 중요한 것, 그것은 성령의 능력으로 내 안에 이기심과 죄성을 죽이는 겁니다. 나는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셔야 됩니다. 선교지에서뿐 아니라 우리 교회와 또 우리 가정에서 이 선교적인 삶, 나는 죽고 그리스도가 사시는 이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사하고 기뻐하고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이번 선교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